드디어 파리 에펠탑에 왔습니다. 오늘 그 날씨가 흐려서 꼭대기층은 이제 안개에 가려가지고 선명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그 올림픽 준비 때문에 이 철망을 설치를 해놔서 전망 좋은 위치에서 사진을 찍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직접 와서 보니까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는 훨씬 더 웅장하네요. 지금 여기 입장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긴 그 줄을 지금 서고 있는데, 저는 그냥 멀리서 이 사진 찍고 주변만 구경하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